사회복지사로 취업을 하려는 분들 중 대부분은 정확히 어떤 취업기관들이 있는지, 나에게 딱 맞는 기관은 어딘지 잘 모르는 분들이 많은데요. 특히 사회복지사로 처음 일을 시작해보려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경력 없이 취업할 수 있는 곳은 어디인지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고, 지금 나이에도 취업이 되냐며 취업이 될지 걱정하는 사람들이 특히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사회복지사로 취업하실 수 있는 기관은 어떤 곳들이 있는지 20대부터 최대 50, 60대까지 연령대별로 추천하는 기관 유형은 어떻게 되는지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각 기관별로 필수 취업 요건도 플러스 될 수 있는 자격증도 같이 얘기해 드릴 예정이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사회복지사 취업 준비하시는데 굉장히 유용한 정보가 되실 겁니다. 이 사회복지사는 복지관 이렇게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은데요. 사실 사회복지사는 거의 모든 복지 영역에 진출할 수 있는 자격증입니다. 종합사회복지관, 노인복지관, 장애인복지관, 정신보건기관, 그리고 NGO, 공공기관 위탁센터, 시설, 요양원, 공동생활가정, 그룹홈, 지역아동센터, 사례관리센터, 시군구청 복지부서, 그리고 공무원까지 정말 많은 기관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취업 충분히 해내실 수 있고요. 그러면은 이 많은 기관들 중에 내가 취업을 하기 위해서 첫 번째로 시작하셔야 되는 것은 뭘까요? 첫 번째 시작은 분야 설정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은 어떤 사람들을 돕고 싶으세요? 노인, 아동, 장애인, 정신질환자 등 이 분야를 먼저 고르시고 그 안에서 관련된 기관, 직무, 봉사 경험을 쌓아 나가셔야 됩니다. 나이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30대가 넘어도 괜찮을까요? 그리고 50대에 이 처음 사회복지사 자격증 땄는데 이게 정말 진짜로 취업이 가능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가능합니다. 다만 명확한 기관 설정이 중요합니다. 먼저 20대 같은 경우에 졸업하신 지 얼마 안 되셨고 1급을 가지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서울시 내에 종합사회복지기관이라든지 사회복지기관이라든지 월드비전 굿네이버스 초록우산 같은 NGO라든지 이런 행정 프로그램 수행 비중 그리고 계획서 이런 것들까지도 작성이 가능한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곳을 목표해 보실 수가 있고요. 30, 40대 같은 경우에는 이 복지를 전공하신 분이 아니다 하시면 추천해드리는 기관은 지역아동센터, 복지관, 노인일자리, 계약직, 육아휴직 등을 시작으로 잡으시고 거기서부터 발전해 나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으로 40, 50대 같은 경우에는요, 노인생활지원사, 장애인활동지원사, 근로지원인 등 이런 기관들의 목표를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학력이나 경력보다 인간관계 중심 그리고 태도 중심의 채용을 하는 기관에 목표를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이런 궁금증이 있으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기관별로 필수 자격증이 있나요? 제가 생각했을 때 기관별로 필수 자격증이 따로 존재하기보다는 분야별로 강점이 되는 자격증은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상담이 많은 분야로 가신다면 심리상담사 자격증을 따두시는 게 도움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종합사회복지관이 됐든 어디든 운전면허증은 거의 무조건 플러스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운전면허증 같은 경우에는 거의 70~80% 이상의 기관에서 우대하는 자격증이고 사실상 필수적인 자격증입니다. 왜냐하면 기관 차량 운행이 많기 때문이고요. 그래서 취업 전에 무조건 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컴활 자격증 또 여쭤보시는데, 컴활 자격증 같은 경우에는 있으면 더 좋다, 가산점에 해당하는 부분이지 없다고 떨어지진 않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컴활 없이 인턴, 계약직, 정규직 전부 다 취업에 성공을 했었고요. 그리고 제가 취업을 도와드린 분들도 컴활이 없으신 분들도 상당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워드나 엑셀 실무는 기본적으로 다뤄야 하니 이제 컴활 2급 수준의 기능 정도는 자격증이 없더라도 익혀두시는 것이 실무 적응면에서 좋으실 겁니다. 하지만 이 모든 자격증의 전제는 최소 여러분께서 사회복지사 2급이나 사회복지사 1급 자격증은 필수로 가지고 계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제가 2024년 9월부터 사회복지 취업준비생 120명을 온라인상에서 쭉 인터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께서 얼마나 준비를 하셨는지 조사를 해본 경험인데요. 그 결과 내용을 여러분들께 좀 공유를 드리려고 해요. 먼저 첫 번째로 3개월 이상 인턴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 약 13%밖에 되지 않습니다. 컴퓨터 활용 능력 자격증 보유하신 분들도 약 13%밖에 되지 않고요. 토익 800점 이상 보유하신 분들도 약 10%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준비 안 됐다고 좌절하지 마시고요. 실제로 철저히 준비된 사람이 10명 중에 1명도 안 됩니다. 따라서 어떤 원하시는 기관이 있으시다면 지금부터 천천히 준비하셔도 충분히 경쟁력을 갖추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사회복지사로 취업할 수 있는 기관의 종류부터 연령대별 전략, 필수 자격증, 실전 꿀팁까지 모두 정리해 봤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현재 가지고 계신 자격증, 그리고 경력, 나이, 현 상황에서 어떤 기관에 취업할 수 있을지 좀 더 구체적인 상담이 필요하시다면 아래 고정 댓글을 클릭해서 상담을 요청해 주신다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